할렐루야.
아멘.
더 크게 할렐루야.
아멘.
네. 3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 이제 하나님의 가족으로 모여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성령의 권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중국어로도 나와서 얼마나 여러분 중국어 공부도 하시길 바랍니다. 가족은 혈연과 결혼으로 이루어지지요. 그리고 또 입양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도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가족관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혈통 또는 피부색, 민족, 언어, 문화를 초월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두가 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 교회에서는 언어와 민족이 다르면 굉장히 낯설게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여러 민족이 한 공동체, 한 가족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가족 단위가 되는 것, 그리고 가족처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하니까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 된다 하는 성경적 가르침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경배하는 다문화 신앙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처음 시작됐을 때는 이제 한국 사람 중심이었었죠. 그런데 이제 3년이 지나면서 우리 교회의 모습이 교회의 비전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라기보다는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성령님께서 이루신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감사할 따름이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모든 민족이 한 회중이 되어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로 10절 말씀인데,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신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인 43절 말씀은 한 주 전 지난 토요일에 아침 말씀 묵상으로 보내드렸던 구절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들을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회당에서 구약 성경을 들어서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랬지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다른 율법교사들처럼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권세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셔서 그들을 고치시고 또 여러 가지 질병, 병자들을 치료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는 원래 의사였기 때문에 특별히 귀신을 쫓아내 고치시고 또 여러 병자를 치료하시는 것을 주의 깊게 보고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림이나 각종 병들로부터 고통스러워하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병자를 고쳤습니다. 그러나 이런 귀신을 쫓아냄과 병을 고치시는 치유의 근본적인 목적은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귀신을 쫓아낼 것이고 각종 질병을 고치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쫓겨나가는 귀신들도 예수님을 자기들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들의 당장의 고통스러운 문제만을 해결해주는 분으로 그렇게만 여겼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고통스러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지요. 또 우리의 여러 문제들을 실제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귀신 들림과 같은 영적인 문제, 또 인간의 의학이나 의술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 질병의 문제, 또 자연재해, 테러와 분쟁, 전쟁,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또 가깝게는 우리 가족의 문제, 자녀나 가족의 그런 여러 가지 일들 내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또 사람 관계 문제도 잘 안 됩니다. 마음대로, 뜻대로. 또 우리가 이곳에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또 신분의 문제, 비자 문제, 이런 거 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해결하겠다. 할렐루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4절. 14장 14절 요한복음. 여러분의 갖가지 문제를 예수님 이름으로 해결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사소한 문제라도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는 문제들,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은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당면한 문제들이 다 기도함으로 해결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의 필요 때문에 예수님을 찾았고 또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며 각종 병자를 고치신 후에 사람들을 떠나 한적한 곳에 계셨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은 것은 그들의 문제 해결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이나 먹는 이 기적 이후에 사람들도 예수님을 찾았을 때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랬습니다. 42절에 보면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해질 무렵부터 온갖 병자들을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또 귀신도 쫓아내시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 말씀이지요. 같은 장면을 기록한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능력으로 사역하시기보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제 만나서 우리들에게서 떠나가지 마소서, 우리들과 함께 있어서 계속 그렇게 붙잡는 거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아나가는데 필요한 그러한 것들을 채워주는 분, 그런 분으로만 여겼어요. 그래서 그들과 계속 함께 있으면서 도와달라 그렇게 하는 거죠. 붙잡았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문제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인간의 현실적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종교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인간의 삶을 위해서, 더 윤택한 삶을 위해서 인간이 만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세상 종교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기독교의 하나님도 인간의 필요에 의하여 존재하는 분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인본주의 생각이죠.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신데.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으로 믿거나 또 붙잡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그렇게만 예수님을 믿는다면 오늘 본문 성경에 나오는 그 사람들과 똑같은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중심 사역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는 구주와 주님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중심사역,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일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하는 기쁜 소식, 이 복음을 전하러 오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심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것이죠. 유대인 사람들이 기대하였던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되어 강력한 유대 왕국을 건설하는 그러한 정치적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을 사탄이 지배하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의와 평강으로 다스리는 것, 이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사탄의 종에서, 사탄의 지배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킬 때에 바로의 그 지배로부터도 자유롭게 했지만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사단의 세력을 물리쳤던 것입니다. 마귀의 세력. 이 사단이라고 하는 마귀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 죄와 사망의 권세로 사람을 지배하는 겁니다. 그 권세의 일부가 귀신 들림으로도 나타나고 질병으로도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귀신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를 멸하러 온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 그렇게 소리를 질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을 멸할 뿐만 아니라 귀신을 부리는 그 마귀, 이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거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러 오셨습니다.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입니다. 그 멸하시는 방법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창세기에 나오는 가장 처음 복음이라고 여기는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하는 여자의 후손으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렇게 선언하신 것이 바로 승리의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이 일을 하시러 오셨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 하는 것을 선포하러 오셨던 것입니다. 회당에서 성경을 들어 가르치심도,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도, 병든 자의 병을 고치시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당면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문제를 아뢰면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간의 근본적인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셔서 사단의 권세를 쳐부수고 의와 평강으로 우리를 다스리기 위해 오신 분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일을 이루셔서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아지면, 믿어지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근본적인 문제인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주님이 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여러분을 지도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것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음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질병과 많은 문제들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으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신 구주로 믿게 하옵소서. 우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믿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